마지막 차 신형 쏘렌토 엠큐 포 코드명 이 점 이 디젤이네요. 전륜구동이고요. 등급은 시그니처입니다. 옵션 풀옵션 급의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 풀옵션 아니에요. 네, 시그니처라서 어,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요거는 삼천만 원대입니다. 오늘 최초의 삼천만 원대. 이천이십 년 등록 구월 어, 삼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금액은 삼천오백팔십만 원. 가장 인기 많이 있는 흰색 컬러 다음으로 인기 있는 진회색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있는 것 같고요. 깨끗합니다. 어, 오늘 뭐 컨디션은 외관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어, 휠도 깨끗하고 스크래치는 있긴 있어요. 이쪽에 보면은 없잖아 있긴 있고, 하지만 휠이라든지 트레이드 이런 거는 외관 다 어, 컨디션이 아주 좋다. 그리고 뒤쪽에 와서 봐도 전혀 그런 건 없고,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어, 이런 매트도 어, 순정이 그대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트렁크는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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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에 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깨끗하죠? 네, 폴딩 됩니다. 육 대 사로. 네, 넓게 쓸 수 있는 차량 에스유브이. 어, 운전석 쪽도 뭐 전혀 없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런 똑같이 스노우 선블라인드 있고, 어, 이 열 열선, 아, 시트가 퀼팅 시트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다시피 새들 브라운, 아주 가장 인기 많이 있는 컬러의 시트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그니처 등급이다 보니까 이런 ambient light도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런 게 있고 없고 차이가 아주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냐 그냥 일반적이냐라고 나눌 수 있는 기준이 되겠죠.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 방향지시등 나오면은 사각지대 어시스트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다는 말이죠. 이렇게 앉아 보시면 되겠고, 드라이버 에지 당연히 있고요. 요거는 요것도 요거는 부산 쪽에서 운행이 된 차량 같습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거 다 됩니다. 요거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냥 다 풀옵션이에요. 네, 요 선루프는 없고요. 헤드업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고요. 키도 있는데 밖에서 원격으로 뺄 수 있는 리모트 원격 주차 시스템 이런 것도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디젤이라서 시끄럽지 않냐? 그냥 디젤 소리입니다. 뭐, 뭐, 이, 이거보다 작지도 크지도 않을 정도의 그냥 디젤 어, 뭐 이 정도면 그냥 가장 평범한 디젤의 차량 소음이지 않나. 진동은 거의 안 느껴져요. 사실 없진 않아요. 없진 않은데 그냥 idling 하고 있는 그런 느낌 정도의, 네, 주행을 하면은 이거보다 더 줄어들겠죠. 거의 없다라고 느껴집니다. 저는 디젤에 대한 그런 뭐 선입견, 편견 이런 거 없기 때문에 그냥 연비 좋고 힘 좋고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탈 수 있는 차. 어, 하지만 뭐 조금은 시계 관리, 관리라고 해서 특별한 관리가 아니고 그냥 그 카본을 태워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로 주행을 잠깐만 하면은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관리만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요 블랙박스가 없죠? 대신에 빌트인 캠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라서 블랙박스 없는 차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차 좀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뭐 에스유브이를 선호하진 않지만 에스유브이를 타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은 개인적으로는 국산차 중에서는 쏘렌토가 list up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취향입니다. 네, 이 차 괜찮은 것 같다. 에스유브이를 탈 거면 사실 가솔린보다는 저는 디젤을 더 선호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